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29일 방문한 소양강댐 수몰 전시관 영상을 관람합니다. 소양강댐 수몰 전시관은 소양강댐 위에 있는 소양강댐 물문화관 1층에 있습니다. 소양강댐 수몰 전시관은 최근인 2022년 3월 16일 처음으로 개관했습니다. 운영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09시 30분부터 17시까지입니다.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소양강댐 수몰 전시관은 소양강댐 건설에 따른 수몰마을 기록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기억의 공감이란 표제가 눈에 들어옵니다. 전시관 가운데 수몰 지역의 지형도가 있고 가운데에 큰 영상을 보여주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시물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봅니다.
고향 빨라져. 지금 같은 데 있으면 이 땡만 안 됐다면은 뭐 가평 골짜기가 좋아, 어디가 좋아, 뭐 어디 유원지가 좋아, 절대 아니.
소양강댐 수몰 전시관 관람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